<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늑대 드루이드 중에서 자연계열 스킬을 쓰지 않는 늑대 발톱을 사용하여 사냥하는 철월 늑대 독 드루이드에 대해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이 메커니즘은 철월이라는 고유 장비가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늑대의 발톱 스킬, 요 칼날 발톱을 사용해서 적을 죽일 시 은신에 들어갑니다. 그 은신을 하면서 이제 늑대가 독을 뿌리고 독에 대한 데미지를 바로 폭파시키면서 이제 사냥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드루이드고요. 자, 우선 장비와 스킬 트리 그리고 정복자 노드를 보여드린 뒤에 오십일 단계 악몽 던전 파밍 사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뚜껑입니다. 뚜껑에 이제 기본적으로 챙겨가야 할 옵션은 총방어도, 최대 생명력, 재사용시간 감소, 그리고 스탯 또는 그 데미지 감소가 있습니다. 데미지 감소를 챙기셔도 좋습니다. 우선 각인 같은 경우는 쇠약의 포효라고, 이거는 곰 드루이드 스킬인데 늑대 스킬로 바뀌면서 이제 중독에 걸린 적들을 이제 홀딩시키는, 묶어버리는 이제 기능을 하는 각인이 된, 됩니다. 그리고 갑옷은 이제 최대 생명력, 총방어도, 피해 감소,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생명력 기재를 챙겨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폭풍기술 피해를 어쩔 수 없이 달았어요. 갑옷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 이 갑옷에서 총 바-, 방어도랑 피해 감소를 같이 붙이고 싶었는데 안 나왔는데, 피해 감소가 있으시면은 폭풍기술 피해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같은 경우는 늑대인간으로 변신했을 때 데미지 감소를 각인으로 달았고요. 이제 장갑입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이제 극대화 확률, 공속, 칼날 발톱 이 세 가지는 꼭 챙겨주시는 거를 당부드리고요. 그 다음 나머지 하나는 스탯이라든지 늑대인간 기술 극대화 피해 같은 것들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각인 같은 경우는 늑대인간의 칼날 발톱이 질주하면서 중독된 적을 찾아가지고 중독된 그 중독 피해가 들어갈 양의 이제 일정량을 즉시 데미지로 바로 줍니다. 그래서 이제 독을 사용하는 드루이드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 바지입니다. 바지 같은 경우는 이제 상위랑 똑같이 피해 감소, 총 방어도, 생명력 이 세 개를 가장 베이스로 보시고, 그 다음 부가적으로 스탯이라든지 보강 상태 피해 감소, 뭐 중독된 적에게 피해 감소, 늑대인간으로 바-, 변했을 시 총 방어도 증가 같은 방어 기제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각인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형태든 피해를 주면 방어도가 증가하는 각인을 줬습니다. 상당히 근접해서 싸우, 싸우기 때문에 방어 기제를 많이 챙겨줬어요. 그리고 신발입니다. 신발은 이제 이동속도, 그 다음 모든 능력치 또는 스-, 주스탯, 그리고 늑대인간 형상일 때 총 방어도 증가를 우선시 가져가고, 나머지 이제 뭐 정예를 처치했을 때 이동속도 증가, 부상 상태일 때 피해 감소 등 이제 방어 기제라든지 유틸기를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입니다. 아이, 누가 때려? 자, 방금 보셨듯이 은신을 했죠. 차오르는 철월, 고유 선조입, 유니크입니다. 자, 여기서 볼 거는 칼날 발톱으로 적을 처치하면 일정 시간 동안 은폐, 은신을 하는 걸 방금 보았죠. 은신을 하게 되면은 확정적으로 크리가 계속 터져요. 그래서 이제 상당한 양의 데미지와 몹들이 저를 한도, 잠시 동안 안 봐요. 그래서 어그로도 풀리면서 어느 정도 생존기도 챙겨가는 그런 이 고유 아이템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 회색 곰의 경로를 사용하면 늑대인간으로 변신하는 중요 이제 각인을 달아놓았고, 옵션 같은 경우는 영역 소모 감소, 재사용 시간 감소, 총 방어도 증가, 피해 감소 등 이제 중독 또한 쓰기 때문에 중독받는 적에게 피해 감소 같은 이제 방어 기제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지는 이제 회색 곰의 경로를 쓰기 때문에 회색 곰의 경로에 대한 지속 시간을 늘려주면서 치명타 피해까지 올려주는 각인을 사용했고, 이제 옵션 같은 경우는 극확, 극피, 생명력을 최우선으로 하시고 나머지 부업은 상황에 맞춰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반지 한쪽은 이제 핵심 기술의 크리티컬이 터지면 공속이 올라가는 각인을 주었고요. 이제 이 반지 옵션도 위에 똑같습니다. 극확, 극피, 생명력을 최우선으로 챙기고 나머지 부업은 이제 쓰는 유효 옵션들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토템 같은 경우는 이 회색 곰의 경로를 쓰면은 보강이 차오릅니다. 자동적으로. 그래서 보강이 올라올 때 데미지가 증가하는 이제 각인을 해주었고요. 여기서 토템에서 챙길 거는 극확, 그리고 재사용 시간 감소, 나머지는 이제 부가 옵션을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장비는 소개드렸고, 이제 은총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를 바꾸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 두 번째에서 극확과 이 세의 경로, 극피를 챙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맨 첫 줄에는 이제 받는 피해 감소, 두 번째에는 극대화 확률과 세의 경로, 극피, 세 번째는 이제 재앙, 궁극기 기술 증가, 네 번째는 이제 피약성, 요렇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복자 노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룬을 사용하고 있는 거는 늑대인간, 기백, 착취, 그리고 골칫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룬을 제가 레벨을 안 올려서 그런데 뒤에 이제 추적자까지 같이 쓸 예정이에요. 그리고 추적자를 이제 기백이나 착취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해보고 뭐가 더 좋은지 비교를 해본 뒤에 이제 바꿀 예정은 있습니다. 아직 사용은 안 해봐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요 네 개, 골칫거리, 착취, 기백, 늑대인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드는 이제 첫 번째 노드는 이제 이렇게 생명, 공격력을 따라 올라가고 양쪽에 모든 걸 해준 뒤에 이 문양, 착취의 문양의 민첩을 최대한 많이 찍어서 효과를 최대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들어, 그 다음 두 번째로 한 거는 이제 선조의 인도, 영역을 소모하면 오 초간 피해가 증가하는 노드인데 여기서 늘 말했죠. 처치 시 영역과 최대 영역을 챙겨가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해주었습니다. 그 두 번째 노드에는 이제 기백을 줬고요. 기백인 것에 맞춰서 민첩을 최대한 많이 찍어주도록 했습니다. 자, 세 번째 노드는 늑대인간. 늑대인간이 극대화 적중을 했을 시 영역을 회복하고요. 그 다음 공속 노드. 공속 노드와 이제 영역을 최대한 챙겨줬고, 그 다음 양옆에 찍어주면서 이곳에는 골칫거리를 넣어줬어요.
지능을 최대한 찍을 수 있을 만큼 찍어 놓았고 효과를 받도록 이제 배치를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주는 것이 이제 보조된 아기, 근처에 중독된 적수가 세 마리 이상일 때 주는 피해가 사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중독된 독에 대한 노드를 줬고요. 이제 여기에는 늑대인간 홈을 줘서 이제 최대한 의지력을 챙겨가지고 효과를 최대한 많이 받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길은 요렇게 최대한 했고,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업적작을 다 해서 이십의 스탯을, 그러니까 이십의 포인트를 더 받은 상태라, 그런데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찍었기 때문에 부족하신 분들은 굳이 안 찍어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안 찍었다 하면은 여기 골칫거리를 빼시고 늑대인간이 들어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노드를 마쳤고요. 사냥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지금과 같듯이 보-, 보셨을 때 은신을 하죠.
좀 더 기다려야 해.
얘가 킬을 하면 은신을 해서 숨어버립니다. 그러면 어그로를 놓쳐가지고 몹들이 잠시 동안 가만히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확정 크리가 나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중독 피해를 최대한 뿌려줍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해.
지금 보이실 때 움직일 때 보면은 녹색 줄, 줄이 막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이제 독 데미지를 바로 즉발로 주는 딜인데 이게 은근히 딜이 셉니다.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좀 더 기다려야 해.
그리고 몹이 많아도 은근히 잘 처리를 잘 합니다.
준비가 안 됐어.
아이, 저 돌덩이 사냥하는데 귀찮게 하네.
좀 더 기다려야 해.
이 포격의 신단을 먹으면은 패스 오브 엑자일에 그 플리커라는 이제 빌드가 있는데 그거와 유, 유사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맵이 저 돌이 따라다녀서 사냥하기에 썩 좋은 맵은 아니네요.
좀 더 기다려야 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엄청 높은 고단에서는 사용, 사용하기 힘들어 보이지만 그래도 충분한 성능이 나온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해.
나름 재미도 있어요. 은신하면서 돌아다니는 거라든지. <clears throat>
준비가 안 됐어. 좀 더 기다려야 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아이, 돌덩이 왔어?
좀 더 기다려야 해.
근접이기 때문에 요런 장판류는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데미지를 다 받으면서 해야 돼서 그래서 최대한 생존기를 많이 챙겼습니다. 아이고, 동선이 많이 낭비를 됐네요.
좀 더 기다려야 해.
아유, 아파. 돌덩이님 아파요. 그리고 보스전에서는 그렇게 강한 모습을 좀 보이지는 않아요.
준비가 안 됐어.
보스전에서는 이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면서 이 장갑 각인의 효과인 즉시 발동되는 중독 데미지를 넣어주는 거를 활용해 주시면서 싸우셔야 됩니다.
준비가 안 됐어. 좀 더 기다려야 해. 충분치 않다.
아이, 저 돌멩이. 돌멩이님 귀찮게 하지 마요.
준비가 안 됐어.
그냥 맞딜해도 되는데 빠르게 잡으시려면은 장비 장갑에 있는 요걸 활용하시는 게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해. 명령이 충분치 않다. 준비가 안 됐어.
자, 이렇게 오십일 단계 마무리하였고요. 자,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자, 다들 그러면 차폐가 없으면은 사용하지 못하냐, 못하냐고 물어보실 것 같아가지고 차폐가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게 일반 무기에 그냥 핵심 기술을 반지에 있던 거를 여기 무기에 옮기시고 이제 반지에 또 칼날 발톱 각인이 있어요. 이게 있으신 분들은 반지에 칼날 발톱 각인을 주시거나 이게 없으시면 이제 다른 거를 다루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게 꼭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 아니고요. 다만 이 무기가 없으신 분들도 칼날 발톱을 하기 위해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이고요. 요것 또한 오십일 단계 가서 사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신 같은 경우는 이제 확정클이랑 이제 몹들이 많을 때 좀 안정적인 거 그것뿐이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이제 고유 아이템이 있으신 분들은 약간 뽀대용이긴 하죠. 멋있는 은신을 쓸 수 있게 때문에 차폐를 사용하는 거고, 이렇게 일반 무기에다가 작을 하시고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영역이 충분치 않다. 좀 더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처음에 중독 없이 해봤는데 이 중독이 있고 없고 해서 딜 차이가 은근히 나더라고요.
좀 더 기다려야 해.
그래서 중독 빌드를 다들 어느 정도 챙겨주시면은 없이도 할 수 있는데 하면은 정예 몬스터랑 보스전이 너무 힘들어요.
준비가 안 됐어.
너무 오래 걸려서 중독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해.
이벤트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좀 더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좀 더 기다려야 해. 영역이 모자라다. 좀 더 기다려야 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시시! 얼어버렸네. 에헤이. 변신이 그때 딱 풀려버리냐.
좀 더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영역이 더 필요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영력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좀 더 기다려야 해. 영력이 충분치 않다. 좀 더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변신이 풀려있는 타이밍은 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다 잡았구나.
준비가 안 됐어. 좀 더 기다려야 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영력이 부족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더 필요해.
자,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마지막으로 스킬 트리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킬 트리는 발톱 하나, 강화된 발톱까지 투자를 해줬고요. 이제 주 스킬인 칼날 발톱 마스터, 강화된 칼날 발톱, 그리고 칼날 발톱 사용했을 때 두 번째, 세 번째도 질주를 할 수 있게 해주는 태초의 칼날 발톱을 줬고, 자, 핵심 기술에서는 포식 본능 마스터, 지행걸음 마스터, 그 다음 야생의 충동 마스터까지 해주었고, 야생의 정수는 지나가는 길에 하나만 줬습니다. 그리고 방어 기술에서는 선조의 인내 마스터, 수문장 마스터, 피해 울부짖음 하나, 강화된 피해 울지, 울부짖음에서 이제 공속을 올려주는 피해 울부짖음까지, 그리고 쇠약의 포효는 마스터를 해줬습니다. 찍으면 찍을수록 쿨타임이 줄어들어가지고 강화된 쇠약의 포효에서 이제 초당 생명력을 채워주는 보존하는 쇠약의 포효까지 찍어줬어요. 동료는 아무것도 찍지 않았고, 이제 진노에서는 광견병을 마스터해줬고요. 이제 자연의 광견병이라고 빨리 독이 퍼질 수 있는 효과를 줬습니다. 그리고 신경독 마스터, 독살 마스터, 그리고 독성 발톱도 마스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궁극기에서는 이제 회색곰의 경로를 다 찍어줬고, 옆에 방어자세 보강 효과까지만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늑대의 흉포함까지 올려주고, 요걸로 이제 스킬 트리를 마무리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시청 되셨으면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디아 하세요. 그럼 바이바이.